사실 굉장히 감사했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페루, 그러니까 한국에서 지금 반대편에 위치한 페루에서 태권도 시범을 보였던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태권도 시범 직접 보였어요?
네.
반응이 어떻던가요?
일단 굉장히 좋아했어요. 왜냐면 워낙에 그 시원한 발차기나 이런 것들이 페루 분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충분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군요. 아니, 하여튼 다른 말씀은 못 드리겠어요. 워낙 잘하는 일을 하고 오셨기 때문에.
아니 근데 정말 자랑스러웠어요.
<laughs> 그래.
정말. 예.
지금 이 영상을 잠깐 보셨습니다만 마침
Hey, it's Sound Black 2011. It's snowy.
기다렸죠 너를 볼 수 있다고. 널 만났던 추운 겨울이 왔죠. I can wait forever 너와 함께 할 수만 있다면 기도해요 우리 영원하기를. 하얀 눈이 온 세상을 밝게 물들이죠. 너와 나의 사랑 영원할 수 있다면 눈 내리던 그날의 넌 내 맘에 들어왔죠. 언제나 너와 나 Loving you forever I pray for you.
It's a beautiful snow day. 내 맘 가득 눈이 하얗게 물들고 수많은 인파 속.